Heal 줘, heal, heal up. Heal 쭉 밀어.
고자는 사랑이야.
오케이. 야, 잡는다, 잡는다.
올라왔다.
잡을 수 있다, 이거.
야, 잠못 잡아줘.
저 쫄은 뭐야?
잡아줘.
쫄, 법스, 아니, 요정들이 쫄 정리해줘.
잡어. 요,
야, 특수 뮨하고 heal, heal up, heal up. Heal up 해줘.
윤 넣었어.
응.
잠목 끝.
야, 존의 여신 이거 뭐 붙어?
어이,
아, 다 돼간다, 다 돼간다.
어, 지금 다 돼가는 거야.
어.
무조건 looting해. 오토키든 뭐라든.
야, looting.
우리밖에 없잖아, 지금.
아, 씨발. 불안한데.
말간 건 누구야?
나 M탐이야. Heal up 해줘, 독수.
성정 있지? 야, 근데 요즘도 거기 좁은데 왜 있냐, 전부 다.
아, 허리야, 씨.
왼쪽에 여기 넓은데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먹어, 먹어, 먹어.
칼빵이랑 베이 같은데.
아이, 씨발.
4번 마법 좀.
개스나이스네. 누가 먹었냐?
제일 라스트.